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깡이라고 하고요. 초면에 죄송하지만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미니멀 입는 남자예요.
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이제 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처음으로 봄 아우터 리뷰를 준비해보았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미니멀 남친룩 끝판왕인 미나브 신상도 리뷰해보면서 미니멀 코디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미나브와 협업하는 영상이지만 제가 솔직하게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미나브 신상 제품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미니멀한 느낌이지만 트렌디한 파스텔톤 컬러감을 더해서 좀 포인트를 줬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만족스러운 제품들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미나브 신상뿐만 아니라 올 봄에 여러분 마음까지 따뜻해질 남친룩 코디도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바로 가보시죠! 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미나브의 미니멀 크롭 투웨이 자켓입니다. 그래서 미니멀을 가장 잘 표현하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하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10만 8천원이고 컬러 같은 경우에는 핑크, 베이지를 포함한 총 3가지 컬러로 나오는 제품입니다. 네, 소재 같은 경우에는 합성 섬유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눈으로 봤을 때 살짝 모직 느낌이 나는 따뜻한 느낌을 주는 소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부드럽고 원단에 힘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입었을 때 핏감을 잡아주기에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미니멀 룩을 입고 싶은데 어떤 아이템부터 시작할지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아이템으로 쉽게 연출할 수가 있어요. 그럼 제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입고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미나브의 미니멀 자켓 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 일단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정말 미니멀한 깔끔한 느낌의 디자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기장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 위쪽에 살짝 걸치는 기장감이고요. 다른 디테일은 없는 게 특징입니다. 뭐 예를 들어 소매나 트임 같은 것도 없는 제품이고요. 네, 이 two-way 지퍼 느낌만으로 스타일링하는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미니멀한 느낌을 코디할 때는 이렇게 two-way가 되어 있어야 좀 다양한 스타일링으로 활용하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밖에 나가서 한번 코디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미나브 미니멀 숏자켓을 활용해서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미니멀한 느낌으로 코디를 하고 싶을 때에는 뭐 레이어드를 많이 하시는 것보단 핏과 컬러감만 맞춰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내처럼 몸에 딱 맞는 핏의 슬랙스와 그리고 컬러감이 있는 니트로 포인트를 주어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컬러 포인트를 주는 것만으로도 좀 센스 있는 미니멀 룩을 만들 수가 있고요. 제 다른 코디처럼 이렇게 화이트랑 핑크 자켓에 포인트를 주는 것도 미니멀한 코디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슬랙스나 아니면 와이드한 핏감으로 매치하는 것도 좋은 코디 방법이에요. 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미니멀 룩을 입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아이템이고요. 많은 분들이 좀 고민하실 거예요. 미니멀한 느낌으로 블레이저를 선택할지 아니면 이런 미니멀 자켓을 선택할지. 근데 개인적으로 캐주얼한 느낌의 미니멀 룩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자켓을 추천드리고요. 근데 뭔가 좀 댄디한 느낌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블레이저를 추천드릴게요. 네, 그럼 다음 제품 가볼게요.
네, 다음 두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미나브의 맥코트 제품입니다. 사실 이번에 미나브 신상으로 맥코트와 트렌치코트가 나왔어요. 네, 두 제품 다 나쁘진 않지만 좀 더 미니멀한 느낌이 나는 맥코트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개인적으로 소재감이랑 핏감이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맥코트랑 트렌치코트 어떤 거 사는 게 좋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에게 미니멀하고 좀 캐주얼한 느낌이라면 저는 맥코트를 추천드리고요. 근데 좀 클래식한 느낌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는 트렌치코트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트렌치코트보단 맥코트가 좀 원단감이랑 핏감 같은 게 좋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미니멀한 느낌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맥코트 제품을 추천드릴게요. 네, 그래서 맥코트 가격 같은 경우에는 16만 8천원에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베이지, 블랙을 포함해서 총 4가지 컬러로 나오는 제품입니다. 네, 그리고 소재 같은 경우에는 폴리 레이온으로 되어 있는 소재고요. 소재는 만졌을 때 약간 부들부들한 느낌으로 입었을 때 착 감기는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발마칸 코트 느낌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디자인은 제가 입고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미나브의 맥코트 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 네, 일단 기본적인 맥코트 디자인에 그리고 벨트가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벨트 같은 경우에도 약간 실버 메탈 느낌으로 되어 있는 게 미니멀하면서 약간 포인트를 준 것 같습니다. 네, 소매 같은 경우에도 네, 실버 느낌의 버튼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 네, 그리고 뒤트임이 있어서 이 부분도 맥코트의 디테일을 살렸고요. 그리고 단추 같은 경우에도 히든으로 넣어서 이 부분이 미니멀한 느낌을 더한 것 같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딱 입었을 때 정말 핏감이랑 약간 미니멀한 느낌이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봄에 가볍게 걸치기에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맥코트를 자주 입지 않았던 게 뭔가 올드해 보였거든요. 하지만 약간 발마칸 느낌의 이런 디테일이 들어있어서 정말 트렌디하면서 세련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럼 코디 같은 경우에는 밖에 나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미나브의 맥코트를 활용해서 미니멀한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묶어서 스타일링하는 것도 괜찮지만 이렇게 벨트를 풀어서 스타일링을 하는 것도 네, 이쁘게 코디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네, 여러분들이 이런 미니멀한 느낌을 낼 때는 이제 one point 컬러만 주고 나머지는 tone on tone 느낌으로 매치한다면 미니멀하지만 조금 센스 있는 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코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미니멀한 봄 코트 찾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 뭐 대학생분들부터 뭐 30대 분들까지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그럼 다음 아이템 소개해드릴게요. 네, 다음 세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네, 미나브의 라운드 니트입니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54,800원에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무려 11가지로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네, 보시는 것처럼 트렌디한 파스텔 톤부터 여러분들이 포인트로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컬러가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니멀한 룩에 이런 딱 컬러감 있는 니트만 더해주신다면 심심한 룩에 활기를 더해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소재 같은 경우에는 울과 아크릴이 혼방되어 있는 소재이고요. 아크릴이 혼방되어 있다 보니까 원단에 힘이 있고 약간 두께감이 있는 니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봄에 크림진의 이 컬러감 있는 니트 하나만 딱 코디해줘도 정말 센스 있는 룩으로 매치할 수가 있고요. 앞에 보여드린 맥코트나 아니면 미니멀 자켓 이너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라운드 니트 디자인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입었을 때 살짝 세미 오버핏 핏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기장감이 살짝 있게 나와서 여러분들이 앞쪽만 살짝 넣어서 코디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이 넥 밴딩 부분이잖아요. 이 부분도 두껍고 튼튼하게 제작되어 있어서 좀 늘어나지 않고 내구성 좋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컬러감이 정말 다양하게 나와서 여러분들이 이런 컬러감이 있는 니트 하나쯤 구입하신다면 여러가지 레이어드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단벌로도 활용하기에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마지막 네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미나브의 trucker 자켓입니다. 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가격 같은 경우에는 13만 8천원에 판매하는 제품이에요. 네, 컬러 같은 경우에는 카키와 블랙을 포함해서 총 6가지 컬러로 나오는 제품입니다. 근데 사실 컬러감이랑 디자인, 핏감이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미니멀하고 좀 시크하게 코디하기에 좋은 제품이에요. 근데 하지만 이 페이크 레더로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이 좀 아쉽긴 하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좀 가성비 좋고 여러분들이 좀 미니멀한 trucker 찾는 분들에게는 다양한 선택의 폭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미나브 trucker를 활용해서 미니멀한 룩으로 코디를 해봤습니다. 미니멀 룩에서 배색이 있는 바지를 활용해서 약간 포인트를 준 코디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기본 미니멀 룩이 좀 심심하다면 이런 컬러를 활용해서 맞춰주신다면 좀 센스 있는 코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미나브 신상 봄 아이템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미니멀한 느낌으로 아이템은 잘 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컬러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컬러가 나와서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정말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미니멀한 느낌 그리고 컬러감이 있는 포인트 찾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나브 관련해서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